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게 접수하시려면은 최소한 열흘 전쯤에는 이 작성을 완료시켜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컴퓨터가 원활하게 작동이 안 돼서 받는 불이익 없게 되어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청년 후계농 안내 콜센터 1670-0255, 이거는 여러분들 책 표지에다가 메모를 좀 해놓으세요. 속에 있으면 급할 때 못 찾으니까 책 표지에다가 청년 후계농 콜센터 전화번호 1670-0255 메모해 놓으셔가지고 궁금사항이 있으면 이 콜센터로 일단 전화를 하시는 게 가장 빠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농림사업 정보 시스템 이 홈페이지에 오면은 여기 청년 창업농 영농정착지원금 신청 요 코너가 있거든요. 여기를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에서 요구하는 대로 서류를 업로드를 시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컴퓨터에 관련 서류를 다 저장을 해놓으셨다가 여기서 업로드를 시키는 겁니다. 구비 서류는 15가지가 있습니다. 구비 서류 15가지. 그래서 또 막바지에 임박해가지고 서류 다 확보하려면은 어렵습니다. 오늘 이후부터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1번, 2번을 제외한 나머지 3번서부터 15번까지는 다음 주 중으로 서류를 다 챙기세요. 그래가지고 서류를 챙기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으면 여러분들 시간적 여유가 분명히 필요합니다. 어떤 사유로 인해서 어떤 서류를 띄려고 하는데 그 서류가 바로 발급받는 게 아니라 절차를 거쳐야 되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어요. 그러면은 마감 시간 막바지에서 가면은 서류 제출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구비 서류는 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착수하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설명 기본적인 거 했고요. 이제 여러분들 궁금증 있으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